바인그룹은 청소년의 건강한 미래를 상상코칭이라는 슬로건 아래 청소년 자기성장 프로그램 위캔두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7년부터 시작된 이 프로그램은 청소년들이 자기 발견과 자기 성장을 통해 올바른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청소년들의 자기 성장과 리더십을 응원하고자 참가비, 교재비 등 프로그램 비용을 받지 않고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은 조별 활동을 통한 소통, 자부심과 자신감 향상, 감사와 행복 나눔 등 학생들이 자기주도적 삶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동안 시선을 떼지 않고 집중한 참가 청소년들은 자존감도 회복하고 큰 동기부여가 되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성적 중심의 경쟁적 교육에 시달리는 청소년들에게 건전한 가치관과 행복, 그리고 자아 실현에 도움을 주는 바인그룹의 위캔두 프로그램. 바인그룹은 사회에 빛이 되고 선한 영향력을 지닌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지속적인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기업뉴스TV 홍순억입니다.